얘기 버거형 동생분 뭐야 이
뭐야 이 새끼. 왜?
예? 아, 저희 맨날 돌아다니기만 하고.
형만 믿고 따라와. 내가 투자를 좀 해놓은 곳이 있어. 회장들은 다 투자하잖아, 어디든. 연매출 뭐 한 15억에서 20억 나오는데, 작은 데인데 그래도 뭐 괜찮아.
예, 예. 예.
그 정도면은 안경점이야, 안경점. 이 자식이 돈을 좀 벌었어. 그러면은 사실 회장님 안경 좀 맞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센스 있는 놈이면 연락을 미리 했었어야지.
예, 예.
내가 찾아가게 만들잖아, 이 친구는. 어?
아, 예, 예.
그래서 가서 그냥 잘하고 있나 보고,
아,
금고에 손도 좀 대고,
아, 그럼 수금을 하시라고.
수금. 수금.
아,
내가 또 FBI
아, 수사, 아,
반장으로 있었어. 그때 대테러 진압 때 반장으로 있었는데 그때 입었던 옷인데 이렇게 좀 세게 밀고 들어갈 때는 사실 요걸 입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피지컬 그리고 성격, 모든 것이 엉덩이에서 정수리까지 올라온다고.
아, 음.
확실히 틀리잖아, 좀 느낌이. 아이오
저는 지금 이제 산책 나왔다 이제 금방 들어갑니다, 안경원으로.
안경원으로 들어온다고?
네.
형이 지금 앞이 안 보인다 지금 운전하는데.
어떡하지? 까만 글도 못 읽으시는데. 차라리 안 보이는 게 나았어.
그래도 안경원은 아이오 안경원 아니냐?
형님, 한 4, 50분 걸리시죠?
맞다.
네.
아, 눈이 안 보이냐 운전하는데.
알겠습니다, 형님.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형님.
야, 이 새끼야, 형이 얘기하고 있는데, 박 회장이 얘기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너 임마?
박 회장인데 제가 이제 너무 만만해서.
아 그래?
네. 주차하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 문 잠가야 되니까.
<laughs> 아마 문이 열리게 될 거야. 중성아, 안경도 얼마짜리냐?
예, 회장님. 25,000원.
너 진짜 뒤지고 싶냐?
<laughs> 죄송합니다.
야, 너 진짜 뒤지고 싶어?
예, 죄송합니다.
너 안경이랑 선글라스 풀 세팅 해줄 테니까
예,
꼭 차고 다녀. 밤에도 선글라스 끼고 다녀, 알았어? 이제 막 눈이 예전 같지가 않아. 아침마다 서재 가고 신문 읽고, 어?
예.
그리고 밤에는 또 아는 의원들 모셔가지고 또 접대해야 되니까.
예, 예.
안경을 다이아가 박힌 걸 낄까 아니면은 아예 안 끼고 그냥 심플한 걸 낄까. 안경점 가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두당 11개에서 17개씩 잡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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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을요? 예.
껴, 껴, 껴. 편하게 해.
아, 예, 알겠습니다.
짜증나게 하지 말고 진짜.
아, 예.
확 뒤집어 버릴라.
어.
왜? 뭐?
아,
가자.
이거 뭡니까?
이게 2대인 이 새끼 안경이야. 내가 이걸 보고 가슴이 아프냐 안 아프냐?
아, 아픕니다.
어? 나 박 회장 온도 한번 네가 느껴봐. 따뜻해 안 따뜻해?
따뜻합니다.
그래, 난 따뜻한 사람이야.
예.
내 노래 틀어놓은 거 봐. 내 노래 틀어놓은 거 봐.
어?
야, 저 새끼가 아주 머리를 영리한 놈이야. 문 좀 열어봐. 아, 진짜 배 아파. 진짜 배 아파.
아, 지금 초반부터 원래 회장님이셨는데 지금 예.
아니, 얘가 지금 저녁에 술집도 하니까 얘가 제정신이 아니야. 문 좀 열어봐.
아, 분명히 아까 인수한 가게라고 그 태도가 지금.
아, 문 좀 열어봐. 아이, 아이.
<laughs>
자, 열심히 한다.
형님.
열심히.
내가 얘기했어.
정우야, 정우야, 정우야. 형이 앞이 안 보여. 형이 앞이 안 보여.
형님 까만 눈이 있어요, 형님.
형이 앞이 안 보여. 잠깐만, 잠깐만.
괜찮으세요? 형님, 잠시만요, 형님.
7, 8.
형님 이거 보이세요?
아이, 그거 나오면 안 된다고. 야.
형님 보이세요?
그럼 일단 저 뭐야, 잠깐 나갔다 오자.
네, 같이 나가시죠.
야,
경찰 불러. 피하고 있어, 알았어?
어떠니? 어때? 그냥 뭐야? 어때? 자, 왜 그러냐? 바주카포 맛 좀 보자. 소녀, 소녀. 남을 비하해서 웃기는 건 개그가 아니야.
형님은 자기를 위해서.
나를 그냥 낮춰서
네.
뭔가 누군가에게 부탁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신발 좀 사놓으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힘들다고 하면 또 도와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나는 낮추는 사람이야. 어. 애들
아니 뭘 넣었어? 연세가 많으시네.
아니야. 어.
주머니가 오늘 많으신데.
그래서 일부러 입고 왔어.
아 그래요?
애들, 자, 애들 안경 좀 해줘.
형님 그만 이제 그만 일어서세요. 아예 해드릴게요. 이 정도 형이 이 정도 무릎까지 꿇으실 정도면 형님 자존심에 제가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가장 싸고 좋은 걸로 가져와요.
어.
가장 싸고 좋은 걸로 해서 제가 한 분에 하나씩 맞춰드릴게요.
어. 찍지 마.
아, 예.
찍지 마. 자, 내가 얘기할게. 왜 그러냐면, 어?
예, 예, 예.
저 아이 있지, 정우, 쟤.
예, 예.
어?
예, 예.
쟤가 이게 말이 많아.
아,
이게 말이 많은 애야.
예.
근데 내가 왔는데 내가 힘으로써 누르고, 어?
예. 예.
거기다 내가 승질까지 부리면은 제가 이걸 못 하잖아.
예.
내가 상대방 배려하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어때? 가게는 사이즈 괜찮아?
아, 예. 사실 괜찮습니다. 시청자들이 보고 계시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응, 그래. 내가 보여줄게. 직접 보여주면 되잖아.
예, 예, 예. 아, 이게 회장의 신분을 살짝 숨겨놓고 이제 약간 부드럽게 가는.
그럼 상대가 좋아하는 게 뭔지 그걸 잘 파악해야 돼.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얘기 저거형 동생분 뭐예요 이제?
이런 건 이제 패션 쪽.
이것도 회장님. 예.
패션 쪽 사기칠 때 이런 게 좋아.
아, 패션 쪽 사기칠 때는
이런 안경이 좋아.
아,
과학하시는 분들.
아,
어? 나사나 이런 애들 엮고 감기는 이 안경만 한 게 없어.
아,
그것도 괜찮지. 학습지 팔아먹는 거지 사실.
예.
김밥 쥐새우고.
오늘 새우구이 드시고 싶으신가
어.
배고프신가 보다.
야, 근데 이게 진짜, 아, 그렇구나.
방송 이제 그만해야 된다고. 인사동에서는 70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는.
아,
니들 내가 이거 가게 처음에 투자하고 지분 넣었을 때 니들 처음에 열심히 하겠다고 회장님만 믿고 따라오겠다고 했는데 니들이 요즘 변한 이유는 뭐냐면 주머니가 따뜻해지니까 머리가 크고 건방져진 거야.
그쵸, 아니
사람이란 게 원래 본성이 그때 드러나.
형님이 지분 투자한다고 하시고 1,000원 가지고 오셔서 50% 달라고 하셨을 때 저도 사실 너무 화가 났지만
이거 끊고 갈까요?
아니 왜 좋은데 왜?
아, 예, 선생님.
아니 얘기해. 아니
아, 원래 아까 지분을
아니
내가 한번 티키타카
100 몇 억을 투자하셨다고.
이 얘기 끊어요. 네.
다 했어?
형님 선글라스 제가 하나씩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예.
어.
선글라스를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20만 원대 선글라스를 제가 선물로.
차라리 날 4개 주지. 얘네들 괜찮아. 얘네들 괜찮아. 밤에 안 다녀.
그래요?
어. 차라리 날 4개 줘.
형님 저번에 40개 훔쳐가셨잖아요.
어.
그걸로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님 클럽 가실 때도 쓰시라고. 클럽 갈 때
이것도 괜찮다. 우와!
오! 분리가 돼요.
오.
오. 이건 어때?
오, 이거
클럽 가실 때. 형님 뭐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리시네. 아니 재고는 다 잘 어울리세요.
이거 괜찮은데 되게 독특하다.
손님한테 제가 받은 게 있는데.
아니, 내가 뭘 해줬다고. 난 마음밖에 더 줬냐.
형님 때문에 제가 맷집이 진짜 세졌어요.
아, 이거 괜찮네.
와씨.
게임 캐릭터 같은데요.
형님은 독특한 걸 쓰셔야 돼요.
아, 그러네.
흔한 걸로 안 돼요.
이것도 괜찮다.
형님은 게다가 이게 절대 싸구려가 아닙니다.
딴 것도 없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고가의 제품들이에요.
야, 이거 앵그리버드인데?
앵그리버드. 진짜 진상. 형님이 네 개가 주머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나는 그 사람이 막 예를 들어서 너 머리 만지면 싫어하지?
싫죠.
난 내 주머니 만지면 되게 싫어해. 난. 아니, 하지마, 진짜 하지마. 나 진짜 짜증날라네. 하지마. 하지마. 나 왜냐면 나 되게 싫어해, 주머니 만지면.
아유, 형님 믿어야지.
야, 다 했어? 가자 빨리.
어디 가?
아, 가자. 아니, 왜냐 가야 돼.
갈 때 그 주머니 좀 확인해.
아니, 난 진짜 싫어해. 난 아니, 아싸리 경찰이든 검찰이든 불러. 그냥 차라리 그게 나아.
왜냐면 제가 이거 개수를 다 세놨거든요. 이따 가시고 세볼 거예요.
세봐. 진짜 문제 없을 거야. 울고 있는 나의 모습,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그대 나의 모습. Oh yeah, oh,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Oh yeah. 자, 일단 인사하고 이제 갑시다.
형님, 총 48만 5천 원 나왔어요.
얼마?
48만 5천 원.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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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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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오야.
어우야.
자, 아이오안경은 제가 예전에 1948년도에 1,000원 투자했던 곳이 이제는 신촌의 한복판에서 정말 연매출 20억에서 40억 치는 그런 안경점으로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대박이 나서 20억 정도.
우리 정우 항상 열심히 살고 주변 사람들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또 이제 사랑하는 또 가족도 생겼기 때문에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총 선글라스 11개 그리고 우리 동생들 안경 총 3개 맞췄고요.
이런 게.
금액은 48만 원 나왔는데 버거형을 위해서 더 투자해 주셨습니다. 버거형은 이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습니다. 제가 잘 돼야 우리 정우한테 정말 좋은 형이 될 수 있죠.
형도 잘 되는. 그쵸. 아, 지금도 좋은 형이세요.
아, 맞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계시는데?
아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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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오.
이거 카메라 있어서 깜짝 놀랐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연예인입니다.
이 세상 정답은 없으니까 넌 형만 믿고 따라와. 그래 형도 다 알아. 나도 네 맘 다 알아. 그래 형도 다 알아. 나도 네 맘 다 알아. 그래 형도 다 알아. 나도 네 맘 다 알아. 그래 형도 다 알아. 나도 네 맘 다 알아.